네, 더불어민주당 최민석 대변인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들이 행복한 나라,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입니다. 오늘은 백이 주년 어린이날입니다. 모든 어린이 여러분에게 축하를 보냅니다. 어린이날은 대한민국의 미래 주역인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밝고 바르게 자라날 수 있도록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제정된 기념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의 어린이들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 아동행복지수는 사 점 만점에 일 점 육육 점으로 조사 대상인 오이시디 스물두 개국 중 꼴찌입니다. 국제아동권리기구와 서울대 사회복지연구소가 이천십이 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국제아동삶의 질 조사에서도 한국 어린이들은 서른다섯 개국 중 최하위권을 기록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대상 범죄가 증가하고 우울증을 앓는 아이들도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더 늦기 전에 어린이가 꿈과 희망을 갖고 행복하게 자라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정, 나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길입니다. 아이의 행복과 안전은 부모만의 몫이 아닙니다. 아이는 온 마을이 키운다는 말이 있듯이 가정의 노력과 국가의 지원이 동반될 때 우리의 아이들을 잘 키워낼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어린이가 안전하게 뛰놀 수 있는 나라, 어린이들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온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네, 다음 브리핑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거부권 만지작거리는 대통령, 특검이 두려운 윤석열 대통령이 범인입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라고 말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 외압 의혹에 떳떳하다면 해병대원 특검법을 수용하십시오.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게 브이아이피가 격노했다고 알리는 등 수사 외압의 연결고리 역할을 했다는 의혹을 받는 김계환 사령관이 공수처 조사를 받고 귀가했습니다. 공수처 수사가 점차 수사 외압의 윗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국민께서는 해병대원 사망사건 수사 외압의 진상을 낱낱이 밝히라고 명령하셨고 그 귀결이 특검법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실과 여당은 전혀 떳떳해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이 두려워 해병대원 특검법이 통과되자마자 급하게 거부권을 시사했습니까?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이 거부권 행사를 거론하며 격렬하게 반응하는 것은 수사 외압의 윗선에 대통령이 있음을 자인하는 꼴입니다. 특히 수사 외압이 아니라 정치 군인의 해병대 붕괴 시도를 바로잡은 것이라는 송석준 의원의 궤변은 점입가경입니다. 병사 한 명 사망한 정도로는 지휘 책임을 물을 필요조차 없다는 끔찍한 발상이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인사들의 비인간적인 막말들은 대통령실이 해병대원 수사 외압에 얼마나 떳떳하지 못하고 특검법에 떨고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일 뿐입니다. 국민께서는 해병대원 특검을 통해 젊은 병사의 억울한 죽음을 둘러싼 진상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국민의 명령에 답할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해병대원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국민의 명령을 거부한 것이고 국민께서는 특검을 거부한 자를 범인이라 생각할 수밖에 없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